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다 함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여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언제나 하늘 신비의 풍요로움으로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든든한 방패이며 바람막이이고 힘들 때 돌아갈 수 있는 휴식처인 부모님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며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어 어떤 처지에서도 일어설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 주옵소서. 저희 부모님들이 일생을 사시는 동안 병마와 외로움이 없이 장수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옵소서. 화목의 성가정이 될 수 있게 저희 기도를 응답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아들이시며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구 장 어머니의 넓은 사랑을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든 것의 가치를 아는 것이 명철하며 그 가치를 잘 사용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가치를 모르면 관심이 없게 되고 버리게 되며 그것과는 상관이 없는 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성공의 비결은 가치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치는 측량할 수 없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가치는 자기와는 무관한 것입니다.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모르는 것은 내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가치를 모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만일 그 가치를 아는 자가 있다면 그는 자기의 전 소유를 팔아 그것을 살 것입니다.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불신자는 우리 인생들에게 거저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알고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천국을 여는 열쇠를 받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셨고 영생을 주셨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최고의 가치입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있어 최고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세상이 좋다 한들, 임금이 좋다 한들, 돈이 좋다 한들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사랑, 진리, 영광, 그리고 천국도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존재할 때 이러한 것들이 나와 상관 있게 되므로 믿음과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는 존재의 근본의 본체이시며 육신의 아버지의 나라는 존재의 근본의 형체이십니다. 이와 같이 육신의 어머니의 나라는 생명의 몸을 입혀 생산해 주신 생명체의 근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존재는 부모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부모님의 가치는 존재의 씨, 곧 생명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가치는 나를 생명으로 낳아주신 것이요, 어머니의 가치는 나를 생명체로부터 낳아주심에 있습니다. 때문에 나를 존재케 하는 데는 위로 하나님, 아래로 부모님 외에는 대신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더구나 나의 가치는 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나 그분과 같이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것이기에 나의 출생의 존재는 더욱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최고의 지식과 지혜와 영광의 복을 계명으로 말씀하셨으니 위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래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것입니다. 성경 본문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첫 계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땅의 첫 계명이라고 하셨을까요? 이는 세상에 태어나 자라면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모든 윤리와 도덕의 기초가 되는 기본 인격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본 인격이 갖추어진 자는 하나님의 가치를 알게 되면 그 인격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따라서 자녀들은 부모의 근본 가치를 다시 인정하고 온갖 정성을 다 쏟아 부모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고 공경해야 합니다. 부모님을 존경하고 순종하는 자는 땅에서도 잘 되고 장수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인격을 갖추게 되므로 금생과 내생에 복된 자가 될 것입니다. 이러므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 금생과 내생에 잘 되고 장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가를 저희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고 깨닫고 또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하고도 그것이 보화인 줄 모르는 자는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 보화를 자기의 것으로 만들지 않는 것임을 저희가 압니다. 감추어진 보화라 할지라도, 지나가다 반기는 보화라 할지라도 그것을, 그것의 가치를 알고 그 가치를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알게 하여 주신 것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알기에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을 믿습니다. 이 가치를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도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는 땅에 있는 첫 번째 계명이라 말씀하신 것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부모 공경에 대한 가치가 얼마나 큰가를 저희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곳에 얼마나 큰 가치를 심어두었고, 그곳에 얼마나 많은 축복을 심어두었고, 그곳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들을 감추어 놓은 것인가를 저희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결코 하나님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축복들을 받지 못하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지혜를 갖고 가장 귀중하고 최고의 가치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게 하시옵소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옵소서. 부모님의 귀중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내주는 강한 성이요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나그네 인생길을 사시는 여러분, 늙음과 죽음은 육을 가진 우리들에게 불가피합니다. 의로운 길을 걸음으로 멋있는 늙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령에 맞는 신앙의 삶을 사시다가 주님 부르실 때 그 부름을 불안과 초조함 없이 기쁨으로 맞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죽음보다 더 큰 힘, 곧 부활의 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없어지는 것 같으나 비교할 수 없는 새 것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